어, 아니 오늘 못 때릴 거야 여기 잘 그러면.
여섯 시까지 딱. 안녕하세요. 어디 기자님이신가요?
예, 예, 예.
아, 저희 직원 찍으시는 거예요?
예. 방역을 안 하고 그냥 통과하니까요. 열 체크도 안 하고.
아, 저희 지금 저기서 지금 하고 있고요.
예. 예. 안 했거든요. 제가 왔을 때는.
아, 저, 아니, 제가 지금 켜놨잖아요.
아, 그랬군요.
그리고, 예, 그리고 저희 직원들은 아침에 출근하면 사무실에서 발열 체크 다 해요.
예, 예. 예. 그래요?
예, 하게 돼 있어서.
보도자료를 뿌리세요, 그러면. 어디서 나오셨어요?
아, 저희 자치행정과, 저희, 저희가 지금
그러면 그게 마, 말이 안 되는 게, 그, 그러면 저기 지금 저, 저, 자, 저기서는 지금 한다, 엑스레이를 지금 한다는 얘기잖아요.
예. 여기서 일단 하고 사무실에 들어가면 사무실에 온도계로 발열 체크하고 거기 민간인들은 이제 여기서 근무를 하시면서 손소
민간인들은 어떻게 하나요? 아니, 아니, 민간인들이 여기 지금 왔었거든요, 계속. 근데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체크해요? 그래서 감염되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그거에 대한 체크하나요? 그래서 여기서 사람들이 체킹하고 쓰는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 무방비로 이렇게 놓으니까 민간인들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저 직원분들 감염되면 어떻게 책임지실 건데?
아직 지금 시간이 아직
아니, 아직이 아니라 여덟 시부터 지금 사람들이 오는데 그냥 무방비로 통과되잖아요, 지금. 그 부분은 말씀 한번 해주세요.
예? 지금 우리 공무원들, 직원분들, 민간인이 들어왔거든요? 코로나 걸려서 이 사람들 다 감염되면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전체 행정 다 스톱되면 어떻게 하실 건데? 보건과장님 보내서 오신 거예요?
아니에요.
그냥 같이 들어왔어요? 이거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입구에서 같이 들어왔거든요?
보건과장님이랑요?
김석화 과장님하고, 예.
아, 위생과장님?
위생과장님인지 뭐, 예, 예. 이게 문제 아니냐고. 아, 직원분들 다 감염되면 어떡할 거냐고요.
아니, 저희가 지금 근무시간이 아홉 시부터고
예? 뭐가 환경을 근무 시간 왜 지금 들어오잖아요. 여덟 시부터. 제가 여덟 시 이십 분에 왔어요. 네. 어느 부서에서 오신 거죠?
자칭정과에서 저희가 지금 총- 총괄을 하는데.
아, 그러셨군요. 예.